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삼 대 지수는 모두 상승 마감을 했고요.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 점 육이 원으로 드디어 천삼백 원대가 깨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빅스 지수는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 크게 하락을 했고요. 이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 국채금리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 지수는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달러 인덱스는 마이너스 일 점 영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로 각각 예상치와 지난달 수치를 하회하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문제가 되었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로 지난달 영 점 삼 퍼센트와 예상치 영 점 삼 퍼센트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며 미증시는 안도감으로 인해 상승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씨피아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인플레이션의 문제로 작용이 되었던 주거비용이 전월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칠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는 최근 사 개월 만에 최저로 나타난 수치입니다. 문제가 되었던 식료품 물가지수도 전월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전월 대비 상승률은 꾸준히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에너지 물가지수는 휘발유를 중심으로 전월보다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 전년 대비해서는 십삼 점 일 퍼센트 높은 상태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 출회가 되었고 파월 의장의 연설을 경계하는 심리가 반영되면서 다시 되밀리는 상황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이번 물가지수의 발표로 십이월 오십 비피 인상을 예상하고 있고 내년 이월은 빅스텝이 아닌 베이비 스텝에 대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지만 페드는 향후 금리 전망치를 담은 점도표를 공개할 때 인플레이션이 최악의 국면을 넘어섰다 해도 여전히 높은 수준이며 여기서 페드의 방향성이 전환되는 Fed pivot은 예상만큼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린서펄 에셋 매니지먼트 시마샤 글로벌 수석 전략가는 또다시 인플레이션이 깜짝 둔화한 것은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둔화를 정당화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십이 개월 내에 인플레이션 급등이 실제로 통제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불러일으킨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고용지표에서 임금 상승률이 여전히 강하다라는 점을 주목하며 파월 의장이 내일 발언에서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할 것 같다라고 전망했습니다. 비라일리 웰스의 아트 호건 수석 시장 전략가는 연준 회의에서 앞서 인플레이션 지표는 다소 개선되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연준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를 올릴지 최종금리를 추가로 올릴지 등은 여전히 알지 못한다. 따라서 내일 연준 회의를 앞두고 우리는 대기 상태로 빠르게 전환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원자재 가격은 대다수 상승 흐름세를 보였는데요. 천연가스는 오 점 칠일 퍼센트, 런던 가스오일은 오 점 일팔 퍼센트, 난방유는 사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귀리는 마이너스 팔 점 이육 퍼센트, 니켈은 마이너스 사 점 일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페드워치에 의하면 이번 회의에서 연준이 금리를 오십 비피 인상할 확률은 칠십구 점 사 퍼센트, 칠십오 비피 인상할 확률은 이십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고요. 내년 이월 회의에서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할 확률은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오십 비피 인상할 확률은 사십 점 오 퍼센트, 칠십오 비피 인상할 확률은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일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전장보다 이 점 이이 달러 오른 배럴당 칠십오 점 삼구 달러, 삼 점 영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CPI가 예상치를 하회하며 달러가 하락하고 이로 인해 시장에서 원유 가격이 매력적인 가격이 되었습니다. 또 오펙은 최근 이유의 러시아산 원유 금수 조치와 지 세븐 및 호주의 가격 상한제 도입 등에도 전세계 원유 공급 및 수요 전망치를 유지했습니다. 이날 오펙은 월간 보고서에서 글로벌 원유 수요가 올해 하루 이백육십만 배럴 증가하고 내년에는 하루 이백이십만 배럴 증가할 것으로 전망해서 이전 전망치를 유지했습니다. 비오펙 산유국들의 원유 공급량은 올해 하루 백구십만 배럴씩, 내년 하루 백오십만 배럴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해서 이전 전망치를 대체로 유지했습니다. 한편 키스톤 송유관 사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CPI의 하락 그리고 내년 이월 베이비 스텝의 가능성 등으로 인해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미 증시에서 그렇듯 오늘 저녁 파월 의장의 내년도 전망치에 대한 발언을 예상하면서 관망 심리가 가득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갭으로 올랐던 상승을 다시 도로 뱉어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파월 의장이 최근 경제에 대한 위기론을 언급하면서 파월 의장이 다시금 비둘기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인플레가 아직은 높은 수치이며 파월 의장이 내년도 전망에 대해 완화적인 자세를 취했을 경우 인플레이션이 다시 날뛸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다른 전문가들처럼 신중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동의하는 바입니다. 오늘은 다소 재미없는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우려 섞인 이야기들도 하고 싶기는 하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힘들고 지친 투자자분들께서 산타랠리를 지금부터 맞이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큽니다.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